어서오세요. 프리티다육입니다. 자, 프리티우먼입니다. 이 아이를 뽑아놓은 지가 한 삼 일 됐나? 그래서 랩소디라는 아이입니다. 그래서 이 화분에다가 좀 식재를 해주려고. 예쁘죠? 잘생겼지요? 너무 잘생겼어. 그래서 여기다 좀 눕혀놓고요. 이 랩소디는 제가 쬐끄만한 거 보여드릴게요. 자, 저희 매장에서 파는 아이, 이 랩소디가 오만 원씩이에요. 자, 요만한 사이즈인데요. 자, 이만 원 사이즈인데, 자, 이렇게 커요. 얘는 <laughs> 진짜 대품, 이렇게 대품으로 크는 그런 랩소디입니다. 멋진 아이입니다. 전 창도 좀 대품으로 크게 크는 아이들은 진짜 멋있거든요. 하나를 더 여기다 대볼까? 십자로. 어, 이렇게 하고, 잡고, 이렇게. 얘는 여기서 크면 진짜 멋있을 것 같아요. 자, 앞에 새꾸도 있고, 제가 뽑아서, 아이고, 한 삼 일을 방그늘에서 그냥, 아, 거꾸로 놓지 않고요. 그냥 화분에다가 위에다가 살짝 얹혀갖고 그냥 놔뒀었거든요. 너무 이쁘지 않으세요? 이 화분 사이즈 같은 경우는 란다자리분 사이즈가요, 지금 이십 센티미터가 조금 넘어요. 중간 정도면 한 이십일 센티미터 정도 될 것 같습니다. 예쁘지요? 와, 완전 대품이거든요. 조금 이쪽으로 와볼까요? 환하게 좀 보이, 보이게. 지금 어두워요. 여기가 스탠드도 없고.
지금 밑에 새코가 하나 있는데 그냥 새코도 그냥 묻어버렸어요. 저 새코를 내놓기에는 조금 얘가 위로 올라와야 돼서, 그러면 뿌리 밑이 여기가 좀 야무지게 안 심어지거든요. 창은 요 밑에가 야무지게 심어져야 뿌리 활착이 빠르거든요. 자, 이렇게 너무 예뻐요. 이게 좀 작은 데다 심어서 나중에 이제 뿌리 커팅 해가지고서 한 이 년은 여기 괜찮을 거예요. 이 화분에서요. 자, 지금 미소토로, 요즘 창분갈이 또 미소토로 하니까 뿌리 활착도 좋고, 어, 잘 큰다고 말씀들을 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감사하지요. 자, 탕탕이 좀 하자. 자, 여기다 탕탕이 여기 잡고 사이사이에 얘가 한 사 년? 사 년 정도 됐으려나? 대품이에요, 대품. 멋있지요. 얘는 아직도 가격이 있는 아이. 아까 제가 랩소디 작은 거 보여드렸잖아요. 그래서 저 아이를 한 사 년 정도 키우시면 이렇게 예쁜 대품 멋있는 아이가 됩니다. 얘 진짜 새꾸도 많이 떼어냈어요. 새꾸도 많이 떼서 이렇게 나눔도 하고 팔기도 하고. 지금 예, 꽃대, 요망한 꽃대가 아, 이렇게 꽃대는 떼내야죠. 꽃대는 빼내야죠. 지금 오밤중에 집에 안 가고 지금 열 시예요. 열 시, 밤 열 시. 너무 좋아요. 이 시간에 이렇게 분갈이하고 있으면 좋습니다. 조금 어둡긴 해서 답, 보시는 분이, 어, 보시는 우리 고인들, 저 우리 뿌띠님들 조금 <laughs> 답답하긴 할 텐데 전 재밌어요. 제일 시원하고 제일 좋은 시간, 신나는 시간. 지금 오늘 습도가 너무 높아요. 그래서 환풍기가 지금 열일을 하고 있습니다. 구십 퍼센트예요, 구십 퍼센트. 지금 땅바닥이 다 젖어 있어요. 반부목 밑으로 강, 물이 흐르게 생겼어요, 지금. 그래갖고 이 안에 좀 요 안에를 꾹꾹 눌러주려고. 자, 얘는 뿌리가 있기 때문에 여유롭게 이렇게 눌러도 되거든요. 숟가락으로 약간 꽃대가 보이죠? 얘도 살짝. 창 같은 경우는 약간 밑에서 무름이 진행이 되거나 할 때요, 얼른, 어, 많이 진행이 안 되고 한 잎이나 두 잎 정도는요, 아마 새꾸가 있어서 그럴 수도 있어요. 새꾸가 있어서 그럴 수도 있고, 이제 이제 시작하면은 그럴 수도 있어요. 어, 시작해서 그럴 수도 있고, 습도가 높아도 그러니까요. 그럴 때는 너무 뜨거워도 그래요. 밑에가 삶아지듯이. 그러면 그럴 때는요, 밑에를 시원하게, 어, 여기 엉덩이 밑에 부분을 조금 흙을 좀 파주세요. 저는 밑에 흙을 조금 거기다가 굴 판다 그러죠. 저는 그렇게 굴 파주고 있습니다. 너무 애들이 뜨겁거나 그러면은 진짜 이제 비가 그치고 나면 굉장히 뜨거울 거예요. 휴가철 다가오는데 그때 되면 뜨근뜨근하죠. 아주 내리찔 거예요. 전 그래서 지금 요런 아이들 분갈이는 해주고 있어도, 어, 물은 흠뻑 주고 그런 일은 지금 안 하고 있거든요. 자, 근데 너무 배짝 말라갖고 다 죽게 생긴 애들은 오늘, 어, 비가 오길래 비를 조금 맞춘 애가 있어요. 창은요. 뭐 크게 요 이번 주까지는 그래도 어느 정도의 비가 올 것 같아서. 자, 지금은 소강 상태예요. 좀 덜 시끄럽죠? 와, 아침만 해도 장대비가 쏟아붓는데 장난 아니었거든요. 자, 어디 보자. <gasps> 예쁘다. 자, 이쁘게 심어진 것 같아요. 자, 반듯하게. 자, 랩소디가 제가 저 작은 녀석도 하나 심으려고 했는데 일단은 제품을 요걸 하나 심어서 완성을 해놨습니다. 이쁘다, 이쁘다. 자, 잠깐만요. 보여드릴게요. 자, 요거 랩소디 이름표도 요렇게 하나 앞에다가 딱 해주려고요. 멋지게. 자, 요 아이 조그만한 아이가 오만 원짜리.
예쁘지요? 포스가 끝내주지요. 얘가 오만 원짜리. 자, 보세요. 이게 오만 원짜리 랩소디. 자, 근데 크면은 요렇게 됩니다. 와, 예뻐. 자, 얘는 뭐 옆, 옆모습을 봐도 얘는 이런 식으로 색깔도 좀 있고 손톱 끝도 이렇게 까뭇까뭇하니 어른 아이 같죠. 딱 어른 같잖아요. 얘는 생긴 게. 근데 지금 물이 없어요. 얘도 지금 쭈글쭈글합니다. 지금 물이 없어요. 없는데도 이렇게 포스가 너무 남다르게 예쁘죠. 근데 얘 같은 경우는 어, 애기 애기 애기야 애기 한데도 <laughs> 자, 가격대는 오만 원대. 자, 이렇게 대형종으로 큽니다. 이 랩소디는 대형종으로 크니까요. 이게 같은 집 거예요. 같은 집 거라 이렇게 다 새꾸로 해서 어, 늘려 놓으신 거나 아니면은 어, 아마 새꾸로, 새꾸로 늘린 걸로 제가 알고 있어요. 이런 식으로. 어, 요게 제일 많이 닮았거든요. 엄마하고. 자, 예쁩니다. 자, 오늘 랩소디 이렇게 해서 자, 이 아이를 이렇게 식재를 했습니다. 예쁘게 키워서 아, 우리 고객님들께 또 다시 예쁜 모습, 자, 뿌리 활짝 예쁘게 했다고 공유하겠습니다. 자, 오늘 하루도 행복한 하루 되시고요. 자, 랩소디는 그냥 창, 우리 고객님들 일반적으로 창은요, 어, 지금 현재 장마철에는 물 안 주셔도 됩니다. 그냥 두세요. 굶기세요. 그렇다고 금방 죽는 애들 아니니까요. 자, 구, 국민이 애들이 어, 물이 조금 찌글찌글 마르면은 물 조금씩이라도 줘야 되고 그러지만 창은 어, 여름에 삼복더위 때는 그냥 굶기셔도 되고 장마철에 굶기셔도 됩니다. 구월달 돼서 물 주셔도 돼요. 유월달 말까지는 아마 충분히 주셨으면 그렇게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요 정도 쪼글쪼글 굽는다고 죽지 않아요. 창은 뽑아놓고도 한 일, 이 년씩 놔둬도 괜찮아요. 일 년 정도 놔둬도 멀쩡하더라고요. 오늘 하루도 행복하시고요. 프리티우먼이었습니다. 자, 그렇게 키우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